송 박사가 지난다니까 진단을 한번 해보자. 지나는 게 진단이 나올까? 자, 우선 다리 두 개를 붙여봐요. 발 딱 붙여, 끝에 붙여. 두 개 들어봐요. 내리시고, 자, 까뜩 당겨봐요. 아니, 말고 뻗쳤어.
머리 쪽으로 쭉 넘겨봐.
뻗쳤어, 뻗쳤어. 쭉 뻗쳤어. 네. 힘써봐요. 다시 한번 놓고 좀 당겨봐요. 더. 들어봐요. 네. 요새 이 운동 안 하죠?
아니, 했는데 쥐나고 그러려고 그러면 못해요.
운동을 하면 이럴 수가 없어. 지나는 거 핑계 댈 게 아니고,
아, 다리 쥐난다니까요.
이거는 꼭 해야 돼요. 이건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요건 이제 한 발 한 발 하는 거는 이제 다리를 운동하는 것이고, 두 발 하면 뭐죠? 복부 운동이란 말이에요.
그, 네,
그 두 발을 붙여서 하고, 뒤로도 두 발 붙여서 들고 그래 했잖아요.
네.
그걸 해야 돼요.
그렇죠. 그거 아까 그렇죠.
근데 왜 이렇게 힘이 없으면 이게 안 한 거지? 했으면 힘이 이렇게 <laughs> 없을 수가 없어.
아, 그래서 이게 이제 그전에 안 그러는데요. 자꾸 이거 하다 보면 이제 쥐가 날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저, 아, 이거 이거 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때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려도 이제 쥐가 날라고 그래가지고, 절대 못 해드리니까.
지나는 걸 한번 봅시다. 자. 자다 그냥 쥐가 나요?
일어나서 걷거나 뭐 이렇게 상황할 때는 안 나는데, 그 아침에 들어누워서 이제 일어날 무렵에 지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 다리를 오른쪽으로 쫙 벌려봐요. 아니, 오른쪽으로 벌려, 오른쪽으로, 아니, 왼쪽으로. 자, 힘써요. 그 다음에 발을 밖으로 쭉 펴, 쭉 뻗치고, 네. 안으로 힘써요. 네. 너무 괜찮고. 다시 힘써봐요. 이쪽 벌려봐요. 쭉 벌려. 힘써보세요. 아, 여기 괜찮고. 자, 오른쪽 다시 벌려봐요. 더 벌려, 더 벌려, 더, 더 벌려. 네. 힘써요. 자, 지금 여기에 힘이 없단 말이에요. 여기에. <laughs> 여기 힘이 없는 것은 <clears throat> 이제 여기 문제 있으면 여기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당뇨가 있는 사람은 얘기하지만 여기 만지면 여기 함몰됐잖아. 그렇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게 좀 당뇨는 왼발이 고장나지, 왼다리가 왼발이 고장나지 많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함몰됐단 말이지. 자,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것은 왜 여기가 이렇게 함몰될까요? 왜? 왜 여기, 왜 이렇게 함몰되지? 여기 왜, 뭐가? 이 함몰은, 이 함몰은 엄지발가락에서 와요. 엄지발가락에서 이제 이게 오랜 동안 에너지 소통이 잘 안 돼서 이게 이제 퇴화하는 거지. 이게 발달하지 못해서 와요. 이게. 그래서 이제 요거 비례만큼 엄지발가락에 힘이 떨어져요. 요거만큼. 발가락 꼬부려 봐요. 네. 이게 지금 이렇게 쳐요. 자, 꼬부려 봐요. 아, 양지 힘이 다 없다, 이거. 꼬부려 보세요. 이건 조금 낫긴 한데, 여기도 그러네. 아, 발가락이 이러면 안 되는데. 발가락이 그때 내가 운동하라고 얘기했잖아요. 응? 지금 발가락 운동을 발목을 당기고, 발목 당겨봐요. 발가락 꼬부려요. 이게 우선 각도도 안 나오고, 지금 이러면 힘이 있을 수가 없어. 발목을 당겨봐요. 발목을 당겨. 네. 다리 쭉 펴고, 발목 당겨. 발목을 먼저 당겨. 하지 말고. 그리고 발가락 꼬부려 봐요. 최대한 꼬부리세요. 최대한. 이게 각이 45도 해 90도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45도도 안 나와. 이게. 제가 나는 근원이 여기 있어요. 이게. 엄지발가락이 작동이 안 돼서 그래요. 이게. 그럼 여기도 이제 힘이 떨어지면 여기도 그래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를 하면 발가락에 힘이 생긴단 말이에요. 한번 봐요. 자, 다리 뻗치시고 발 당기고 꼬부려 봐요. 네. 이렇게 땅땅했잖아. 이 힘 힘써요. 이거 힘이 여기를 하면 여기 힘이 올라요. 그럼 뭔 얘기? 이게 힘이 없으면 여기 계속 빠져요, 여기가. 이게 뭐 정경골근 어디하고 같이 가죠, 이게? 발이 이제 힘이 없으면 엄지가 특히 힘이 없고 이러면 이제 이게 정경골근이 발달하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발달한다고, 이거. 발가락 꼬부려 봐요. 네.
이게 지나는데 겁먹었어요, 완전히.
예. 예.
힘을 쓸려도 안 쓰고 있어. 발가락을 딱 꼬부리면 최하, 딱 꼬부린 상태 10초에 최하 10초에. 지금 어디 날라? 지금 얘기해봐요. 지 날라 하는 데. 발 있는 데서 날라 하는 거야.
아니, 요 발로 빡 꼬부리면 여기가 이렇게 날라오고.
이거는 발가락에 힘이 없어서 나는 거예요. 이게 발가락에 힘이 없어서 이게. 이거 여기서 나거든, 이게. 이거 때문에, 이거 때문에. 이게. 힘써봐요. 지날라 하는 거. 지나요? 느낌이 없어졌지요?
조금씩 떨어졌는데?
힘써요. 힘써봐요. 아이고, 힘은 좋아. 아이고, 여기가 한 번 너무 많이 됐다, 이거. 심각할 정도로 됐어. 심각할 정도로 됐어, 지금. 자, 다시 발목 당기시고 발가락 꼬부려 보세요. 네. 좀 뛰었어요. 그런데 반드시 운동해야 돼요. 안 하면 안 돼요.